자, 주제로 한번 가보면 교회가 사람을 영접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문제일까, 교회가 문제일까? 저는 이제 그날 이 대화, 교제하는 것을 들으면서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다윗이 쫓겨다닐 때 그 아래 모였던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났었습니다. 사무엘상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2장 구약성경 446페이지, 개역성경으로 446페이지입니다. 자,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듣고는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 장관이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자, 여기 다윗에게 모여든 사람이 누구와 있었죠? 우선 그 형제와 아비의 집이 있었어요. 자기 가족들이 있었고 또 한 부류는 가족이 아닌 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가족이 아닌 자들이 누구였냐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였어요. 형제와 아비 집 사람들만 있으면 좋으련만 데리고 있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이에요. 근데 다윗에게 모인 사람들이 그러했는데 꼭 주님께도 그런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다윗은 이 목자였던 다윗은 그 목자이신 주님의 아주 많은 것을 이렇게 미리 보여준 그런 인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태 집에서 음식을 잡수실 때 그 주변에 모여들었던 사람들이 고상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경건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세리, 죄인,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피하고 왕따 시켜도 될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너희 선생은 왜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느냐 이렇게 비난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예수님은 세리의 품이었고 죄인들의 품이었어요. 병든 자들의 품이셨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32장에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사람들이 광풍을 피하는 곳이고 폭우를 가리우는 곳이고 마른 땅에 냇물 같다, 이렇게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사람이 더 올 때 교회가 해야 되는 질문은 그가 우리한테 맞는 사람인가? 그의 신앙의 행적이 우리의 분별과 맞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받으시는 분인가 아닌가? 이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주님의 교회고 주님의 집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갖고 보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주님께서 온갖 스펙트럼의 이 사람들을 받고 용납하셨는데 교회가 가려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건 예수님 머리 위에 서겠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윗을 살필 때 꼭 살펴야 되는 사람이 사울입니다. 사울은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은 사무엘상 14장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상 14장 52절. 사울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 있는 자나 용맹 있는 자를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사울은 쓸모 있는 사람을 모았어요. 힘없고 모자란 사람, 그런 사람은 그의 밑에 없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성도, 마음에 안 드는 성도, 이걸 가리면 우리 사울이 되는 것이에요.
힘있고 용맹한 엘리트만 모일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는 예수님이 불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70억 사람, 얼굴이 하나도 안 같죠? 그와 마찬가지로 그 인생의 스토리도 다 다릅니다. 70억 사람이 자서전을 쓴다고 하면 같은 자서전이 하나도 안 나올 거예요. 사람은 타고난 기질이 저마다 다릅니다. 우리 집사람이 그래요. 아이들 생각할 때 어떻게 우리한테서 <laughs> 이런 사람이 나왔는지. 독특하다는 거예요. 다르고 내가 기대하는 것과 다른 그런 독특한 또 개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그런데 어떻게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맞기를 기대합니까? 그런데 여기다가 문제는 타고난 환경이 다르고 그다음에 성장 과정이 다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사회인이 돼가지고서는 이 사회에서 겪는 일들도 다 제각각이에요. 내가 그 처지가 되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그에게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 태어난 환경하고 이 성장 과정, 이 두 가지는 사람의 사회성을 결정적으로 형성해요. 이게 대인관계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이 다 사람이 자기가 조절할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그런 속에서 지나는 것이 유년기고 성장 과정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보다는 상처가 더 많기 마련이고, 그래서 사람들 마음속에는 누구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사람은 누구나 콤플렉스가 있어요, 마음에. 그래서 이 어른이 돼가지고서 대인관계에서 보면은 이 상처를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어 기제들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공격적인 성향이 나오고, 어떤 사람은 방어적인 성향이 돼요. 어떤 일은 자기 현시적으로 과시하고 드러내고 그런 식으로 자기를 위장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거보다는 더 안전한 방법으로 또 자기를 보호합니다. 자기를 낮추고 비하하고 또는 고립적인 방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이 다른 거예요. 다른 것에 또한 이 중요한 변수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진리에 관한 차이가 아니라 이런 사회적인 문제들, 인격적인 그런 문제들, 그 사람의 사회성을 형성하고 있는데 관련된 많은 것들, 그 숨어있는 요인들에 의해서 그게 서로 다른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다 강박이 있어요. 강박. 집착하는 게 있는데 다른 사람이 집착하는 건 나빠 보이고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은 모르는 그것이 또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마다 또 결벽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깨끗한데 결벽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돈하는데 또 결벽이 있고 저는 시간 1분 딱 맞추는 거 이런 것에 또 결벽이 있고 근데 다른 사람의 것은 잘 보이는데 자기는 잘 안 보여요. 다른 사람 것은 타당하지 않아 보이고 나는 내 거는 내가 그렇게 하는 건 타당해 보이고. 그리고 더 어려운 것은 뭔지 아세요? 이런 컴플렉스들이 때로는 아주 훌륭한 종교성으로 나와요. 또는 어떤 정의감으로 나오고. 이런 것들은 특별히 더 배타적이 돼요. 내가 옳다. 아니 우리만 옳다. 우리 모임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이 많지만 이게 배타적인 것을 정당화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잘하고 있지만 다른 데가 잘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다윗 밑에 모인 사람들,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억울한 자. 이게 딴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각자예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에요. 주님이 받으신 당신은 이렇게 복잡하고 꼬여있고 위장되고 또는 과장된 모습을 가진 그런 존재들인 것입니다. 내 사정은 타당하고 다른 이의 사정과 약점과 연약함은 뾰족한 눈으로 보는 것이 다 우리예요. 아주 반사적으로 그런 것이 나와요, 우리는. 사람마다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그러셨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갈등은 진리의 문제라기보다는 되게 주변적인 이슈들이에요. 그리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자신의 인격적인 취약점들, 누구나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 교제에서 어떤 형제님께서 교회의 집합적인 인격 이런 용어를 쓰셨어요. 근데 이게 참 새롭게 어떤 우리 생각을 정돈해주는 그런 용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개인적인 어떤 인격 또 필요하고 교회가 집합적으로 광주 모임이 갖는 집합적인 인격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마가복음 3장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clears throat> 31절부터 35절까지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때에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둘러보시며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예수님이 그 둘러앉은 자들, 무리들을 향해서 내 형제다, 내 자매다, 내 모친이다, 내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우리 명절날이나 잔칫날 형제들이 모이면, 형제들이 모여서 북적거리면 그 자체로 이미 즐겁죠. 마음에 기쁨이 생겨요. 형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기쁨이 큰 법입니다. 형제와 동료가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형제와 동료. 동료는 내가 잘해야지 환영하는 사람이고, 형제는 조건 없이 나를 환영해주는 사람이에요. 나를 웰컴하는 사람, 그게 형제인 거예요. 요한복음 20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형제라고 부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둘러앉은 자들을 형제나 자매로 말씀하신 것은 납득이 되는데, 우리 여기 읽으면서 그냥 지나치는 것이 형제와 자매로 보시는 것은 쉬운데 이해가 되는데, 모친이라고 사람을 향해서 둘러앉은 자들을 향해서 내 모친이다, 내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 엄마가 어떤 존재입니까? 엄마는 허물에도 불구하고 나를 품어주는 존재예요.
그리고 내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는 그런 존재가 바로 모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이 어떤 곳인가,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가 그려지더라고요, 그림이. 하나님의 집이 어떤 곳인가? 우리는 수많은 형제들, 수많은 엄마들을 갖는 곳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제게 100명의 형제가 있고 100명의 모친들이 있는 곳이라 이 말이에요. 천국에 왜 가고 싶을까? 천국에 가면 무엇이 좋을까? 진주로 된 문이 좋을까? 금으로 된 황금길이 있어서 좋을까? 나를 웰컴해주는 형제들이 수없이 많은 거예요. 수없이, 수없이 많은 곳. 내게 엄마 같은 그런 열린 마음으로 나를 받아주고 이해해주는 그 모친들이 수없이 많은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이 생각을 하니까 좋더라고요. 위로가 되고 천국에 대한 새로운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세상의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들이 내 형제요, 너희가 나의 엄마, 모친이다, 이런 말씀하신 이 마음이 담겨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형제됨과 모친됨의 이 사랑이 있을 때 교회는 세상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인간의 거짓된 사랑에 대해서 심판을 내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한 자도 빚진 자도 억울한 자도 많은 형제들을 얻고 많은 모친들을 얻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이솝 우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두터운 외투를 입은 한 나그네가 길을 가고 있을 때 햇님하고 바람이 내기를 하잖아요. 아니, 바람이 내기를 했겠죠. 바람이. 누가 저 나그네 외투를 벗기는가. 바람은 자기가 쌩쌩 불어대면 그 외투를 벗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죠. 근데 누가 벗기나요? 나그네 이 두터운 외투를 벗기는 것은 바람이 아니라 햇빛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벗잖아요. 엄마 앞에서는 빨개 벗잖아요, 아이들이. 그죠? 우리 사랑 앞에서만 우리의 이 위장되고 이 꼬이고 이 복잡한 이 마음의 외투들을 벗을 수 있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곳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모임의 집합적 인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것은 교회의 이런 인격은 오는 사람들 영접하는 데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내부에도, 우리 간에도 필요해요. 나는 그에게 수많은 형제, 수많은 모친이 되어 있는가? 한번 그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그에게 형제와 자매와 모친이 되어 있는가? 우리 안에 영접되지 못한 관계들, 이 관계들도 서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모임에 날 때 제안을 드렸습니다. 심방을 하든 아니면 초청을 하든 가정들을 부르고 교제를 나누시길 바래요. 벌써 2019년도 2월 달, 벌써 3월이네요. 전반기에 한 가정 이상, 또 후반기 한 가정 이상 이렇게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우리가 다 아이로 태어나잖아요. 근데 무사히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모친의 존재, 부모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건 조건 없이 아이를 받아내기 때문에 그 아래서 우리가 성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연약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내는데 너무 몰두하지 말고 그의 약점과 연약함이 문제가 안 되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됩니다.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 분량에 이를 수 있는 기회는 받아줄 때 생기는 것이에요. 오늘 제가 시작하면서 읽었던 말씀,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둘기같이 순결하기는 단순해요. 쉬워요. 선을 긋고 울타리를 치고 문빗장을 지르면 돼요. 그리고 쪽문을 열고 사람을 가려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명령은 뱀같이 또한 지혜로워라. 뭐 여우같이 지혜롭고 이 정도로 하지 않으시고 왜 뱀이라고 하셨을까? 뱀은 사단의 형상이잖아요. 뱀같이 지혜롭게 된다고 하는 것은 교회의 길이 때로는 하나님의 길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거 하는 것입니다. 마치 나쁜 길을 선택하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무엇이냐? 때로는 모순으로 보이고 분별을 넘어가는 선택을 해야 될 경우도 있고 전통적이지 않은 그런 결정 또는 오해를 감수해야 되는 일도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같이 되었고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율법 하나님께는 내가 하나님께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지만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었다. 바울의 말입니다. 거듭난 사람이 유대인들과 같이 되면 되겠어요? 율법 아래 있으면 되겠어요? 그런데 바울은 유대인같이 되기도 하고 그 가슴 안에는 빛나는 하나님의 법이 있었지만 마치 법 없는 자같이 그렇게 보이는 것을 감수했던 것입니다. 줏대도 없고 분별 없는 사람으로 보일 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고 약한 자들 앞에서 자기도 약해지기 위해서는 이래야 될 경우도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의 모습이었고 앞서서 예수님께서 그리 행하셨던 것입니다. 아이를 무한정 품는 것이 부모이지만 또한 아이를 가장 엄하게 책망할 수 있는 것이 누구예요? 학교 선생님이 아니에요. 부모예요. 사랑이 있는 만큼 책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랑하지 않으면서 사랑의 분량은 그렇게 안 되면서 책망이 앞서면 그거는 진리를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것은 사랑이라는 이 기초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늘 다루는 안건이 보면 꼭 두 마리 토끼를 앞에 두고 쫓아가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여기 아가서 6장 10절 말씀같이 교회는 달같이 아름답기도 해야 되면서 한없이 유하고 부드럽고 그러면서 또한 동시에 군대같이 엄해야 되는 이 두 가지 성품이 요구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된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길은 부모의 마음을 가진 교회가 될 때 그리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 1서 2장에 보면은 저희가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저희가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의 몸이 아닌 사람이 왔으면 저절로 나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쫓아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근데 이 지혜를 위해서 교회에 필요한 것은 바로 다윗과 같이 또 예수님께서 그리 본을 보이셨듯이 연약하고 어렵고 사정이 있고 또는 우리가 다 사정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팔을 벌리는 것이 되겠습니다.